안녕하세요. 청소의 정석입니다. 오늘은 쿠팡 로켓 상품 중 압도적 판매량을 자랑하는 욕실 용품과 요즘 뜨고 있는 신제품 총 14가지의 꿀템을 빠르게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고 혹시나 구매가 필요한 꿀템이 있다면 영상 설명란에 제품 링크를 태그해 둘 테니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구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일회용 변기 클리너. 이 상품은 이미 너무나 유명한 제품인데 그렇기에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는 꿀템입니다. 구성품을 보면 이렇게 청소용 막대와 리필용 브러쉬가 있는데요. 리필용 브러쉬를 하나씩 끼워준 다음 변기 구석구석 오염과 물때를 가볍게 청소해주면 된답니다. 오래 묵은 요석이나 곰팡이까지 완벽히 제거되지는 않지만 단순 오염이나 이물질, 물때 등은 쉽고 빠른 청소가 가능하며 인체공학적으로 꺾인 곡선 핸들이라 높은 그립감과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원터치 버튼으로 브러쉬를 단단히 고정하고 다 사용한 후에는 손대지 않고 브러쉬를 분리하여 버려줄 수 있답니다. 또한 이 제품의 특장점은 사용 후 그대로 변기에 넣어주면 되는 것인데요. 물에 녹는 재질의 브러쉬이기에 자연 분해되며 청소 후 뒤치다꺼리를 줄여준답니다. 다만 변기 막힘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하나씩만 넣고 물을 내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꿀템은 스프링 하수구 뚫어뻥입니다. 세면대를 사용하다 보면 머리카락 등 이물질이 들어가 꽉 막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뚫어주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이 제품은 조금 더 원초적으로 세면대를 뚫어줄 수 있답니다. 바로 걸려있는 이물질을 바로 끄집어내는 것인데요. 유연하고 긴 10m의 스프링으로 인해 내부의 긴 커브 파이프 끝에 도달하여 이물질을 잡아준답니다. 세면대에 스프링을 넣고 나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고 스프링을 하수구 안으로 끝까지 넣어주세요. 그 다음 상단의 손잡이를 천천히 돌리면 코일 디자인의 스프링에 이물질이 덕지덕지 걸려서 쭉 빼낼 수 있답니다. 다만 사용해본 결과 큼지막한 이물질은 잘 빼내주지만 미세한 찌꺼기들까지 제거하기는 어려우니 머리카락 뭉침 등 큼지막한 이물질을 빼낼 때 사용해주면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꿀템은 푹신한 욕실 슬리퍼입니다. 이 제품은 일체형 슬리퍼 형태로 쉽게 뜯어지거나 찢어지지 않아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두툼한 PVC 재질의 슬리퍼이기에 발을 넣는 순간 발 전체를 감싸는 착화감을 선물해준과 동시에 딱딱한 타일로부터 발바닥을 보호하는 쿠션감으로 안전하고 기분 좋게 화장실 사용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슬리퍼 밑창은 사선에 깊은 홀이 있어 접지력을 높여주어 미끄러운 욕실에서도 밀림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슬리퍼 전체에 여러 개의 홈이 있어 물이 고이지 않아 곰팡이 발생을 방지해주고 물이 원활하게 빠져 빠르게 건조해준답니다. 샤워하고 볼일보러 화장실 갔을 때 양말이 젖는 불쾌감을 날려줄 수 있죠. 또한 225mm부터 275mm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남녀노소 누구나 딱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답니다.
네 번째 꿀템은 욕실 슬리퍼 거치대입니다. 욕실 슬리퍼 거치대하면 보통 길쭉한 제품들이 많죠. 하지만 이 제품은 컴팩트한 디자인과 크기로 욕실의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보관의 편의성을 제공한답니다. 또한 초강력 접착 테이프로 타공 없이 설치가 가능하며 어지간한 두께의 슬리퍼는 다 거치가 가능한 와이드한 제품이기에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두 개가 한 세트로 배송되기에 슬리퍼뿐 아니라 샤워 타월이라던가 방 콘센트 등을 정리할 때도 사용 가능하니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랍니다. 다섯 번째 꿀템은 욕실 압축봉입니다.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욕실 청소도구를 청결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제품이며 보통 변기와 벽 사이 공간에 설치하여 각종 세제와 청소도구 등을 걸어둘 수 있는 심플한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3개의 고리와 압축봉이 오기 때문에 넉넉한 수납력을 자랑한답니다. 또한 고정 홀더를 같이 제공하기에 어지간한 무게의 욕실 도구는 다 거치할 수 있답니다. 여섯 번째 꿀템은 청소도구 후크 홀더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압축봉은 짧거나 가벼운 청소도구를 거치할 때 사용하지만 이 제품은 길고 무거운 청소도구를 안전하게 보관할 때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눌러서 끼우고 그대로 빼면 되기에 수납이 굉장히 편리하며 단단한 후크와 접착식 고정 테이프로 쉽게 떨어지지 않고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일곱 번째 꿀템은 물티슈 걸이대입니다. 이 제품은 화장실뿐 아니라 주방 등 물티슈를 사용하는 다양한 곳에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타공 없이 설치할 수 있어 편리함을 자랑하며 넓은 수납홀로 다양한 사이즈의 물티슈에 적용할 수 있고 수납함 위에 핸드크림 등을 올려둘 수 있어 넓은 공간 활용의 장점이 있답니다. 여덟 번째 꿀템은 물 빠짐 비누 받침대입니다. 비누 받침대를 사용하다 보면 물이 고여 비누가 녹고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은 불결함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 제품은 물 빠짐 구조로 물이 고일 걱정이 없으며 흡착 설치 형태로 원하는 곳 어디든 설치가 가능한 장점이 있답니다. 따라서 욕실뿐 아니라 주방에서 설치하여 수세미 등을 물고임 없이 보관하기에도 용이하죠. 다만 실리콘 재질이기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 한 번씩 분리하여 청소해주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아홉 번째 꿀템은 하수구 트랩입니다. 하수구에 딱 맞는 크기의 얇은 디자인으로 대한민국에 설치된 하수구에는 어지간하면 다 적용이 됩니다. 또한 3중 차단 설계와 U자형 구조로 악취와 벌레를 차단해 주는데요. 1중 차단인 메쉬 거름망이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을 차단하여 하수구가 막히지 않게 방지해주며 2중 차단으로 친환경 고무막으로 덮어주어 방수를 도와주며 악취를 방지해준답니다. 3중 차단으로 하수구 트랩관이 있어 배관 아래에서 올라오는 바퀴벌레 등 해충을 차단해준답니다. 열 번째 꿀템은 냄새 차단 배수구 커버입니다. 3,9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쿠팡의 스테디 상품인데요. 장시간 여행을 떠날 때 하수구에 덮어두고 가면 악취와 벌레 등을 차단해줄 수 있답니다. 또한 가벼운 실리콘 형태이기에 간단하게 덮고 물로 쉽게 세척하며 걸어서 말려주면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11번째 꿀템은 흡착식 샤워기 홀더입니다. 귀여운 당근 모양의 샤워기 홀더가 2개 배송되는데요. 벽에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는 제품으로 원하는 곳에 설치하여 샤워를 즐길 수 있으며 아이를 씻길 때 낮은 벽에 붙여놓고 씻기면 굉장히 편리하답니다.
또한 탄력있는 실리콘 재질이기에 어지간한 샤워기는 다 호환이 가능하며 양옆에 물구멍이 있어 물이 고이지 않아 곰팡이가 생기는 걸 방지할 수 있답니다. 다만 흡착식 설치 방식이기에 벽지라던가 벽돌담, 벗겨진 벽면, 울퉁불퉁한 벽면에는 설치가 어려우니 화장실 벽이나 유리 등에 부착해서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12번째 꿀템은 회전형 워터탭입니다. 수도꼭지에 간단하게 설치해주면 이렇게 720도 회전되는 워터탭이 되는데요. 세면대를 청소할 때 샤워기를 가져와서 번거롭게 할 필요 없이 세면대 구석구석을 청소할 수 있고, 아마 주부분들은 아시겠지만 특히 아이의 엉덩이 부분을 씻길 때 유용합니다. 또한 여과망으로 각종 세균 등을 방지해줄 수 있답니다. 게다가 2in1 분사 방식으로 일자형으로 사용하여 부드럽게 사용하거나 분사형으로 강력한 수압을 선택하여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13번째 꿀템은 접이식 대야입니다. 일반적인 대야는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욕실이 좁아지게 되죠. 하지만 이 제품은 완전히 접으면 3.5cm의 극강의 얇기를 자랑하여 공간 차지 없이 보관할 수 있답니다. 특히나 고리 형태이기에 벽에 걸어서 보관할 수 있고 좁은 틈새 사이에 쏙 넣으면 아예 보이지 않게도 보관할 수 있답니다. 또한 단단한 고무 형태로 내구성이 강하며 변형 없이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바닥에는 두 개의 원형 고무로 미끄럼을 방지해주어 더욱 안전하게 사용 가능한 제품이랍니다. 14번째 꿀템은 청소의정석 다목적 클리너입니다. 이 제품은 저희 상품이긴 한데요. 청소세제는 로켓에 등록되기 어려운데 검증되어 등록된 인증 상품입니다. 가스레인지나 주방 후드필터 등에 켜켜이 쌓인 기름때를 깨끗하게 세척할 때 사용합니다. 기름때 쌓인 곳에 뿌려두고 30분 뒤 물로만 헹궈주면 지워지지 않던 기름때와 각종 찌든 때를 쉽고 빠르게 세척할 수 있답니다. 10년간 청소 현장에서 갈고 닦은 노하우를 담아 제가 직접 개발하여 효과가 좋다고 자부합니다. 또한 100% 국내산 원료로 국내에서 생산하여 포장 발송되는 제품으로 안전하게 믿고 사용 가능합니다. 거기에 1000ml 대용량 상품이 1+1으로 배송되기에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좋게 경제적으로 구매가 가능하죠. 오늘은 지금 주문하면 내일 도착하는 쿠팡 로켓 상품 중 압도적 판매량을 자랑하고 뜨끈뜨끈 뜨고 있는 꿀템 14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요즘 이 쿠팡에 중국인들이 한국 사람인 것처럼 한국 제품인 것처럼 몰래몰래 속여서 판매를 하고 물건을 안 보내는 등 커머스 사기가 아주 간혹 가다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혹시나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괜히 잘못 구매해서 금전적인 피해를 입으실까봐 문제없이 가성비 좋고 효과 좋은 쿠팡 꿀템을 잘 알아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필요하신 상품이 있다면 제가 영상 설명란에 이 제품 태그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요. 거기 들어가셔서 한 번씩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다목적 클리너 로켓 제품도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혹시나 기름때 제거가 필요하시다면은 청소의정석 다목적 클리너 로켓 상품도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앞으로도 쿠팡 꿀템뿐만 아니라 코스트코, 다이소 등등에 있는 욕실과 주방 꿀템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저를 청소도우미로 고용해보세요. 어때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